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우리가 지금 로마서의 결론으로 가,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거쳐야 되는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 죄에 대한 말씀을 묵상할 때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죄에 대한 부분을 다룰 때 강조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만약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이 없었으면 죄인인 우리가 어쩔 뻔했냐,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신자건 불신자건 죄 지었으면 벌 받는 거야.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은 예수가 없었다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인정하시면서 더 겸손하고 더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내 구원을 붙드시는 예수님이 분명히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데도 이 말씀을 들을 때 심판과 정죄에 대해서 두렵기만 한다면 지금 이 말씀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죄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의에 대해서는 완전히 죽으시고 예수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를 더 사랑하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죄에 대해서 또 한번 나누도록 할 텐데요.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면 정말 끔찍한 죄를 상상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실행해버린 죄인들이 나오잖아요. 연쇄살인범도 나오고 아동 성범죄자들도 나오고 도둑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에 드는 의문이 뭐냐면 실제로 죄를 실행한 사람들과 마음의 충동은 있지만 늘 참고 사는 우리가 정말 같은 죄인인가? 아니, 죄인인 건 맞지만 그래도 흉악한 죄인, 좀 더 나은 죄인 이렇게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이런 억울한 생각 해보신 적 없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구 절은 이런 우리의 고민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줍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뒤이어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그래도 율법을 지키려고 애썼던 유대인과 율법을 전혀 몰라서 음란했고 우상숭배했던 헬라인을 똑같이 심판받아야 될 죄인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죄 앞에서는 유대인, 헬라인 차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런 것인가? 자, 어제 말씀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인간이 인간에게 짓는 죄를 쭉 나열합니다. 그런데 삼십이 절을 보면 그 죄의 중요한 속성 하나를 더 말해줘요. 그게 뭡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런 뭐죠? 죄라는 것은 나만 죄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죄는 다른 사람까지도 죄를 짓게 만드는 확장성과 전염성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사연 하나를 들었는데 이 가정의 엄마 아빠가 맨날 서로를 정죄하면서 이 전쟁을 하고 마음으로 살인을 일삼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 사이가 남보다 더 못한 원수 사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 아이가 셋이 자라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거죠. 이 엄마 아빠가 서로를 향해 퍼붓는 분노와 저주가 애들한테까지 퍼붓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는 둘 사이의 일이에요. 부부끼리만 이런다 이거죠. 그런데 정말 부부간의 전쟁과 이 서로를 향해 짓는 죄가 아무 영향도 미치지 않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집에 큰애가 일곱 살인데 얘를 전문가에게 데려가서 심리검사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얘한테 처음에 한번 집을 그려볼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애가 그렸는데 그 집이 참 특이했던 게 집에 창문이나 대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 그 그림 속의 집에는 사람이 한 명도 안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상담사가 이 집이 어떤 집이야? 라고 물어보니까 얘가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이 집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집이고 나도 이 집에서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 아이 머릿속에 집은 그런 거예요. 살 수 없는 곳. 그리고 다음으로 나무를 그렸는데 그 그림을 보고 이 상담사가 묻길 이 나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일곱 살짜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 나무는 곧 죽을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답을 들은 상담사의 진단이 뭐냐면 지금 얘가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모의 전쟁이 아이의 우울증으로 번지는 거예요. 그런데 더 슬픈 건 뭐냐면 첫째 우울증이 이번엔 둘째, 셋째에게도 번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건드리고 놀아줘도 깔깔대면서 웃고 놀아야 될 아이가 왜 우울증에 빠졌겠어요? 그것은 내 부모가 저지르는 죄가 이 아이에게 흐르고 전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정말 이상한 이야기를 하나 들었는데 지금 손정우라고 스물네 살의 청년이 감옥에 있어요. 왜냐하면 얼마 전까지 웰컴 투 비디오라는 음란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예, 음란물을 유통해서 이제 그게 이제 감옥, 그게 이제 적발되면서 감옥에 갔는데, 근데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유통한 음란물 중에 유아 아동을 대상으로 이 성착취한 영, 영상이 이십만 개나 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게 전 세계로 유통을 했는데 이게 미국에서는 대단히 엄중한 범죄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 사람을 미국에서 처벌하겠다고 하면서 범죄인 송환 요청을 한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제발 미국으로 보내지 말아달라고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을 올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청원을 하면 이 아버지가 욕먹을 게 뻔하거든요. 근데 알면서도 아들이 미국 가, 미국 감옥에 가는 걸 필사적으로 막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 미국 범죄자들이 웃기는 게 만약에 손정우처럼 유아 아동 성범죄자가 감옥에 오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 감옥에 있는 재소자들이 그 사람을 강간한 다음에 살해하는 게 무슨 관, 관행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손정우가 그 죄목으로 미국 감옥을 가면 죽어요.
그런데 왜 미국의 재소자들이 지들도 죄인이면서 아동 성범죄자를 그렇게 싫어하는지 아십니까? 이유가 뭐냐면 범죄자가 된 사람들 대부분이 유년기 때 부모나 지인으로부터 성범죄를 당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감옥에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그 미-, 성범죄의 피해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성범죄의 아픔이 살인으로 번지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누군가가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죄인이 되었다고 할 때 분명한 게 뭐냐면 그에게 죄를 전염시키고 이 분노를 폭발시킨 악하고 더러운 환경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에는 장사가 없는 거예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죄가 창고라는 환경에 던져지면 그는 그 죄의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오늘 내가 그들과 다른 삶을 산다고 할 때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좀 더 나은 환경 가운데서 보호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정말 그 차이밖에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내 환경이 악하고 더러웠다면 나도 그 악에 전염되고 내가 뉴스에 나오는 바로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심각한 착각이 뭐냐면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의로워서 이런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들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면 이런 말씀을 듣고 뉴스에 나오는 범죄자나 나나 똑같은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요, 내 삶을 지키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죄를 끝없이 돌아보면서 회개를 해요. 그런데 내 삶이 바른 이유는 내 의로움 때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은 내 죄를 보면서 회개하는 게 아니라 남의 죄를 보면서 정죄를 해요. 그런데 회개가 아니라 남의 죄를 보고 정죄할 때 일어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이게 실제로 있는 일인데, 여러분, 미국에 테드 해거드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 하면 콜로라도가 사탄교의 본교, 본거지예요. 그, 그러니까 기독교가 굉장히 척박한 환경입니다. 이런 데다 이분이 뉴 라이프 교회를 개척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얼마, 얼마나 뜨겁게 사역하고 얼마나 설교를 잘하는지 그런 데서 개척한 교회가 만 사천 명이 출석하는 교회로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전미 복음주의 협회 대표까지 되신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분이 어느 날 이제 어디에 꽂혔냐 하면 이분이 동성애자들을 그렇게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반동성애 운동을 열렬히 하면서 동성애자들을 그렇게 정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요. 그게 뭐냐면, 예, 한 어떤 이제 폭로가 일어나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성매매를 하는, 성매매를 하는 동성애 남성과 삼 년 동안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상처받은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어떻게 동성애를 그렇게 싫어하고 반대했던 사람이 동성애자가 됐냐 이거죠. 분명한 건 여러분, 교회를 이렇게까지 성장시킨 걸 보면 이분은 대단한 능력이 있는 분이고 지적으로도 탁월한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보다 뭐가 모자라서 이런 일을 저지르신 게 아니에요. 그러면 동성애를 그렇게 반대했던 분은 왜 동성애에 빠지게 됐을까? 이유가 뭐냐면 이분이나 동성애자나 똑같이 음란하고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자기 의에 빠지면서 내 죄를 두려워하는 회개는 없어지고 남의 죄만 보는 정죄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아니라 정죄만 일삼는 사람에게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일 절 말씀처럼 판단하고 내가 판단하고 정죄했던 그 죄를 결국 내가 짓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 살인자나 나나 동성애자나 나나 똑같은 죄인이라는 게 여전히 인정이 안 돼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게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인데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청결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집을 참 깨끗하게 정돈을 하나 봐요. 그래서 깨끗한 내 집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분인데 여기서 그치면 모르겠는데 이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입만 열면 하는 게 뭐냐? 누군가의 집을 방문했을 때 약간만 정리가 안 된 집이 있으면 아, 그 집 돼지우리 같다고 어떻게 그렇게 지저분하게 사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욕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분이 다른 집의 더러움에 대해서 욕하고 다니면 주변 사람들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분이 뭘로 유명하냐면 그분 몸에서 너무 이상한, 이상한 냄새가 나는 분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만 만나면 되게 힘들어하는데 본인 몸에서는 그렇게 불쾌한 냄새를 풍기고 다니는 분이 남의 집 더러운 걸 가지고 그렇게 욕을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 집은 좀 더러워도 나갈 때 청결한 몸으로 가는 사람과 내 집은 깨끗하지만 나갈 때 이상한 냄새 풍기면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것, 이 둘 중에 뭐가 더 민폐입니까? 후자가 더 민폐 아니에요?
그런데 주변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지금 당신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소에 남의 집 더러운 걸 가지고 그렇게 욕을 하는 분인데 당신 몸에서 더 더러운 냄새가 난다고 하면 이분이 얼마나 충격을 받고 수치심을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겁나서 아무도 그 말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내가 입을 열어서 남 더러운 걸 정죄하고 내 더러운 걸 보지 못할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 어떤 일이 일어나냐? 오 절 말씀처럼 나를 향한 사람들의 비웃음과 수치가 점점 쌓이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게 정죄하는 사람들이 받는 여호와의 의로운 심판이에요. 그는 반드시 수치를 당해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사람이 왜 정죄라는 걸 합니까? 정의로워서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모르니까 정죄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분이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걸 알았다고 하죠. 그러면 남의 집 더러운 걸 신경 쓸 틈이 어디 있어요? 당장 들어가서 내 몸 씻기 바쁘죠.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악취나는 내 죄가 안 보이니까 나보다 나은 타인을 정죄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정죄는 똑똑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지해서 하는 게 정죄예요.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는 인생은 오히려 받을 수치와 심판이 없지만 의로움의 정죄를 일삼는 사람은 장차 받을 수치와 심판이 쌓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늘 회개함으로 내 죄를 보는 것이 결국 나를 구원하고 나를 보호하는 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번 질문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회개하는 사람입니까? 정죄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내가 정죄하는 그 사람보다 더 지저분한 내 죄와 더러움이 보이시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하라 내가 정죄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의 악함 때문에 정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못 보는 무지 때문에 정죄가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 당장에 정죄를 멈추셔야 됩니다. 그것이 나를 구원하는 길이고 수치를 피하는 길이에요. 오늘 우리 모두가 남의 죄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죄에 눈 떠서 그 많은 수치와 정죄에서 벗어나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